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전라도 군산대학교 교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정말 전라도에 이러한 교수님도 계시구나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엄청 놀랄 일이 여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전라도 군산대학교 이양승 교수가 쓴 글인데요. 전라도 사람들에게 호소한다. 우리 좀 솔직해지자. 나 전라도 사람이다. 난 이 지역에서 태어나가지고 이 지역에서 공부하고 이 지역 출신 청년들을 가리키는 교수다. 난 그렇게 잘난 사람도 아니고 훌륭한 사람은 더더욱 아니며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다. 돈을 많이 벌 재주도 있지도 않고 돈을 많이 벌고 싶지도 않은 그냥 평범한 사람 중에 평범한 사람이다. 그리고 얼떨결에 외국 유학 갔다가 없는 재주에 생각보다 외국 체류 시간이 길어지면서 10년이 넘는 그런 세월을 북미 지역에서 유랑하듯이 살다가 우여곡절 끝에 꿈인 듯 이진리가 내 고향 전라도에 돌아왔는데 반가운 그리움의 정서들이 다 가라앉아 있고 가만히 주변을 관찰해 보니까 이 지역 전라도가 꿈에 그리던 고향 같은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문제의식이 싹 트기 시작하더라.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발전은 고사하고 변화 자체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발전의 필요 조건은 변화다. 정확히 말하자면 발전은 좋은 방향의 변화일 것이다. 이 동네는 변화 자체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왜 그럴까? 처음에는 그냥 전설로 이 지역의 구전 동화처럼 내려오던 지역 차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 또한 예산을 많이 주지 않는 중앙정부가 아주 개X 같다고 생각을 했었다. 여러분, 이분이 SNS에 올린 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정말 감동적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전설에 따르면 호남홀대론 훈효 10조에 전라도인들을 중용하지 말라고 해서 전라도 사람들은 장관도 못 되고 요직에 못 올라가고 출세도 못하고 그런다고 하더라. 그런 줄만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 이 지역에서 출세한 사람들은 넘쳐나더라. 아직도 대통령 한 번 안 나오던 지역들 엄청나다. 자, 전라도는 어떻냐? 물음표. 대통령이 안 나왔나? 총리가 안 나왔냐? 지금 총리가 몇 년째 연달아 하고 있지 않나? 장관이 안 나왔어? 국회의원 수가 부족했니? 아니잖아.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전북 인구가 180만 명이 되는데 실제 유동인구는 160만 명조차 안 될 수도 있다. 그런데 전라도는 왜 그렇게 발전이 없냐? 또 그 얘기냐? 출세한 사람들이 없어서 중앙에 올라가가지고 큰 목소리 내줄 사람들이 없고 예산이 안 내려와서 지방이 발전이 못한다고? 또 그렇게 말하려는 모양인데 솔직히 말하자면 예산은 항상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산을 많이 내려주려면 뭐하냐? 써야 할 때 안 쓰고 끼리끼리 자기들 주머니 채우는데 목숨 걸고 있는 거 아니냐? 지네들 집값 올리려고 짠머리 굴려가지고 예산 쓰고 그러면 그런 게 지역 발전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교수님이 말하는 거는 전라도에서, 전라북도에서 국회의원도 10명이 넘게 되는 것이고 총리도 계속 하고 있고 대통령도 나왔고 전라도에서. 그런데 왜 질질 짜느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재명 조국이가 뭔데 거기에 목숨을 거느냐 이런 얘기 같습니다. 자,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광주에 가서 지하철 한번 타보라는 거예요. 무슨 지하철이 사람 많은 데만 피해 다니냐? 버스 터미널 역, 야구장, 시청, 대학교 등만 피해 다니더라. 자, 이렇게 이양승 교수죠. 이 교수가 정말 전라도 사람들 답답하다, 울분을 토하는 겁니다. 이런 내용도 들어있더라고요. 물론 전북은 그런 인프라조차 없지만 문제는 바로 이거다. 전라도는 정치 독점 때문에 시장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몇십 년째 거의 기초단체장, 기초의회 광역단체장, 그리고 광역의회 국회 지역구 모든 의석을 다 장악을 하면서 일극체제 아니냐. 그리고 독재는 아니라고 입에 거품을 물겠지. 그렇게 정권을 가지고 권력을 누리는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자, 게임 이론 시각에서는 시장 공급 일극체제가 독점이듯 정치 시장 일극체제가 독재이다. 자, 독재인데 발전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제발 호소한다. 전라도가 발전하려면 다양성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당 일극체제가 그 독점 상태가 변해야 전라도 사람들 포함 모든 국민들의 전라도 정치에 대한 기대가 달라지고, 그렇게 됐을 때, 그럴 때 전라도 사람들의 고향 발전에 대한 기대가 비로소 실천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꼬집어요. 이분 정말 정의의 교수네. 전라도에서 이런 목소리 내기 힘듭니다. 더군다나 대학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자, 이양승 교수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재명과 조국을 묻지마 지지하는 그런 전라도 사람들에게 꼭 묻고 싶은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당신들 지금 그걸 가지고 애향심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재명과 조국을 묻지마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 그게 애향심 맞냐? 라고 물음표를 쳐요. 그리고 지역주의는 당연히 있는 게 맞습니다. 미국이건 캐나다건 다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미국에 가서 남부 사람들이 동부 사람들을 싫어하고, 캐나다에 가니까 퀘벡 사람들이 나머지 영어권 동네에서 온 사람들을 싫어하더라.
자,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학회에 가서 버스 탔더니 왜 프랑스 언어를 안 배웠냐 이러면서 막 뭐라고 하더래요. 그런데 지역주의는 애향심에서 나온다. 그게 바로 애향심이 맞냐고 라고 물음표를 쳤어요. 이렇게 전라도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렇게 해놓고 이재명은 경상도, 조국도 경상도, 특히 이재명에게 두들겨 맞고 또 친명 개딸 왈패들에게 두 번 학살당한 전북 장수 출신 박용진에 대해서는 왜 눈꽃만큼도 정이 없냐? 짠하지도 않나? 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낙연 박용진에 대해서는 아무 관심도 없이 정말 참 뻔뻔한 사람들이다. 전라도 사람들이. 나도 전라도다. 그러면서 이재명과 조국에게 지지를 몰아주는 게 올바른 지역주의이고 애향심의 발로냐? 솔직히 아니지 않느냐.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타는 목마름으로 이 글을 쓴다. 당신들이 만들어 놓은 일극체제가 전라도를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글은 이양승 군산대 교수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제가 보고 가지고 와서 여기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라도가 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분이 얘기한 모든 내용들이 정말 전라도 사람들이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무목적으로 묻지마 지지를 하는 것은 잘못된 거잖아요. 자, 이재명 경상도, 조국 경상도. 그런데 이것이 애향심이냐고. 아니잖아요. 군산대학교 이양승 교수님 오래오래 그 학교에서 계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런 분들이 계속 나와줘야만이 전라도가 발전하고 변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이재명의 노예로, 조국의 노예로 그렇게 살 겁니까? 자기 소신 없이 무조건 민주당이면 찍는 거 이거 버릇 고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